이사야 41장 1절부터 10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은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나갔나니 이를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중국에서 전 일생을 선교로 바친 허드슨 테일러가 선교하는 중에 한동안 몹시 영적으로 침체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사역도 풀리지 않고 이제 더 이상 사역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영적인 침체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이 그에게 큰 확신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시작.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거 말씀 보면은 그러지요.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여기서 과연은 결코 그 말입니다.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는 일기에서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내가 정신적으로 침체되어 있을 때에 나는 마치 주님이 나를 떠나신 줄 알고 불신 속에 살았음을 고백한다. 그러나 주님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셨다. 내 인생을 주님께서 돌보시는 이상 나는 염려할 것이 하나도 없다. 할렐루야. 구원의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지 않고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을 그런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하는 그런 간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다양한 그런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염려가 있고 요즘 또 코로나19로 인한 그런 여러 가지 염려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경제에 대한 두려움, 자녀들의 미래에 대한 그런 걱정, 근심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막연한 두려움이든 구체적인 두려움이든 간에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의 그런 두려움의 그림자 가운데 우리가 휩싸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은 바로 이 불안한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 속에 떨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격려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국제 정세가 요동치는 기원전 7세기, 8세기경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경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이미 아수르에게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동족들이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고 고통하는 그 모습을 이 남왕국 유다가 아주 잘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 먹구름이 이제 점점 남왕국으로 밀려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패역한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유다 백성, 유다 안에는 많은 우상들이 즐비하게 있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바라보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장차 이 유다 백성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그리고 머지않아 바벨론이 침략해서 바벨론에게 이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질 것이라는 그런 예언을 이사야는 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의 모든 이 성구들을 다 탈취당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성전은 불타고 없어집니다. 백성들은 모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합니다. 그 고통의 시간이 언제 끝날지 기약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몇 년이면은 이제 독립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으나 갈수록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날은 기약이 없습니다. 이제는 절망하고 이제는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더 이상 꿈도 희망도 없습니다. 오직 두려움만 가득한 그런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이사야서 40장 보면 이렇습니다. 왜 우리의 갈 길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우리의 이 탄식 소리를 하나님은 외면해 버리시고 들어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호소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40장 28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시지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했느냐? 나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야. 너희가 한 가지만 약속해. 그것이 뭐냐면은 오직 여호와만 앙망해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만 품고 살아라. 그러면 너희에게 새 힘을 줄 것이고 너희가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이 너희가 곤비치 아니할 것이다. 너희에게 새 힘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하고 계신 것이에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민족이 되라고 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절규였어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처럼 힘이 없고 연약하며 무능하고 무지하고 무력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만을 앙망해라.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 너희가 더 이상 원망하지 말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이렇게 지금 격려하고 계신 것이에요. 너희들이 비록 우상을 숭배하고 패역한 길로 걸어와서 지금 이런 고생을 하고 있지 않느냐. 그렇지만 내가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힘을 줄 것이다. 지금까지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너희들을 도와주고 너희들을 붙잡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가 좋아하는 바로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41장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여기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강조하셔요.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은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나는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하나님은 내가, 나의, 내가, 내가 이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셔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의식적으로 쓰는 그런 말씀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하나님 자신을 강조했어요. 내가 이렇게 해주마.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자신을 이렇게 강조하고 계셨습니다. 굳이 하나님께서 죄 많은 인생들을 향하여서 내가 이것을 반복하시면서까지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강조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특별히 여기에서 또 반복하는 단어가 또 있습니다. 참으로, 참으로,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하나님은 자신의 자존심까지 내걸고 자신의 이름을 내걸고 도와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똑같은 말이라도요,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그 무게가 달라집니다. 어떤 일에 문제가 생기면은 담당 부서의 대변인이 나와서 이제 논평을 합니다. 그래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은 이제 장관이 나와서 거기에 대해서 또 해명을 하지요. 그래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대통령이 자신의 의지를 강조하면서 대통령이 담화를 발표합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은 꼭 이 단어를 씁니다. 본인이 이렇게 말해요.
본인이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그 말이에요. 이로 인해서 대부분의 문제가 풀리게 되어집니다. 한 작은 나라의 대통령의 말의 이 무게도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이 되어집니다. 하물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의 무게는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내가 직접 이렇게 힘을 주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실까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부모는 자녀에 대해서 모든 것을 책임을 져요. 어떤 상황에서도 부모는 항상 자녀들을 변호하지. 설령 내 자녀가 잘못했다 할지라도 부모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 자녀를 변호하는 것이 부모입니다. 이것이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자식이 여럿이면은 잘나고 똑똑한 자녀보다도 못나고 부족한 자녀에게 더 사랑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애타는 마음으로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사랑의 마음을 쏟으시는 것일까요? 오늘 8절 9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여기에서 계속해서 그냥 야 이스라엘 백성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그 다음에 내가 택한 야곱아, 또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계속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패역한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멀리 땅끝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고통과 신음 속에서 눈물로 세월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을 14절에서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죠. 얍복강 나루터에서 생명을 건 씨름을 통해서 이스라엘로 그 이름이 바뀌어졌습니다. 야곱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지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야곱, 그 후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지금 하나님께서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불러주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발로 밟히는 지렁이와 같이 아무 힘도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멀리 땅 끝까지 끌려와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눈물로 세월을 밤을 지새웁니다. 이것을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그래, 내 말 안 듣더니 잘했다. 시원하다. 내가 그렇게 우상 숭배하지 말고 나만 섬기라고 했더니 아이고 고소하다. 하나님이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이 아무리 잘못해서 고생하는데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동일합니다. 비록 잘못된 길로 걸어갔지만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땅 끝에서부터 불러주십니다. 비록 지렁이 같은 미련하고 연약한 모습이지만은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렇게 불러주셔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의 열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랑 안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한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한 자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집을 나간 탕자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땅 끝에 버려진 지렁이와 같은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핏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은 두 팔 벌려 가슴으로 맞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엄마의 품에 안겨있는 자녀는 폭풍우가 몰아쳐도 비바람이 불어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엄마의 품이 가장 안전하다고 그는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품을 떠나면 그곳은 거친 광야가 될 뿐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생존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품에 안기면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비록 실수하고 넘어질지라도 우리를 싫어하지 않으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버리지 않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버리지 아니하시고 벗으로 대해 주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권세를 다시 한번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이야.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앞에 거하면 <clears throat> 우리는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가 있어요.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두려움을 이겨내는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두려움을 이기고 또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비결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뿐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 뜻이 무엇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이보다 더 좋은 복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부담스럽게 여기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내가 살아드리지 못할 때입니다.
때때로 우리 자신들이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어도 모든 일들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발 나 좀 내버려 두세요. 내 마음대로 좀 살고 싶습니다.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런 모습이 때로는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은 흔히 자녀들 앞에 이런 소리를 들을 때가 종종 있지요. 제발 좀 내버려 둬. 내가 알아서 할게. 우리 집 막내딸이 졸업만 하면은 집을 떠나 서울로 취업을 하겠답니다. 너 집 나가면 추워. 그래도 아니야. 그래도 갈 거야. 고집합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의 미래를 생각해서 경험담을 많이 들려줘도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자녀들은 언제 그것을 깨닫게 되어질까요? 시집가고 장가가서 자녀들을 기르다 보면은, 야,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구나. 그제서야 깨닫게 되어지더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 중에 깊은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눈물의 세월들을 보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결코 이스라엘을 떠나지 않았어요. 물 가운데 지날 때도 함께 하셨고 불 가운데 지날 때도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그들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눈물겨운 모습으로 지렁이 같은 우리들을 향하여서 다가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네 하나님이야. 전도자였던 존 웨슬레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최선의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는 것이다. 무엇이 우리의 삶을 가장 안전하게 하고 가장 든든하게 할까요? 돈일까요? 아닙니다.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당장의 문제 해결, 이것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전도 사역을 같이 했던 분 가운데 킴 윅스라는 맹인 여성이 있습니다. 이분은 한국 전쟁 당시에 실명을 했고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어떤 미군 중사의 도움으로 미국으로 입양되어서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인디애나 주립대학에서 공부하고 또 오스트리아에서 성악 수업을 해서 훌륭한 성악가가 되었어요. 그는 이런 간증을 합니다. 사람들이 맹인이 나를 인도할 때 저 100m 전방에 뭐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앞에 물이 있으니 건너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저는 건너뜁니다. 앞에 계단이 있으니까 발을 올려놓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저는 발을 올려놓습니다. 저를 인도하시는 분을 내가 믿고 한 걸음씩 걸음을 옮기다 보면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꼭 도착합니다. 지난 세월 동안 기구한 운명 속에 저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방법도 이와 같았습니다. 참 멋진 간증이지 않습니까? 멀리 있는 미래가 아니라 내가 한 발짝 한 발짝 믿음의 발걸음을 옮긴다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걷고 있다면 그분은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에요. 행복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처럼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도 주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 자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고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이처럼 함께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간섭하시기 위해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주목하고 함께하는 이유는 도와주기 위함입니다. 우리 주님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굳세게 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나의 의로운 오른손, 이 오른손이라는 말 히브리어로 야미라는 것인데 그것은 축복과 능력의 손을 뜻합니다. 주님의 손은 창조의 손입니다. 주님의 손은 능력의 손입니다. 주님의 손은 축복의 손이고 주님의 손은 치유의 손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그 인생은 두려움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비록 우리는 지렁이 야곱처럼 연약하고 미련한 존재이지만은 우리의 주님의 오른손에 붙들리기만 하면은 그 인생은 어떤 인생이라 할지라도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이 대적을 물리치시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 손에 붙잡힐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지렁이 야곱과 같은 모습으로 땅끝 모퉁이에서 신음하고 있는 이스라엘 모습처럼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의 환경을 원망하고 자신의 환경을 불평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는 실패하여 좌절하신 분 계십니까? 고난과 실패는 결코 인생의 낭비가 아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는 실패는 새로운 출발이 될 뿐입니다. 실패는 포기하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방향을 바꾸어서 새롭게 시작하라는 그런 지시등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 곁으로 다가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너는 나의 벗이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주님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불러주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 주십니다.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부족과 결핍을 풍성하게 채워 주십니다. 할렐루야.